페투치네 파스타 도전기 2탄입니다. 이번에는 구독자님의 추천으로 밀가루를 바꿔봤습니다. 이건 세몰리나라는 이탈리아 밀가루입니다. 질감이 모래알처럼 건조하더라고요. 계란 3개를 넣어서 포크로 잘 섞어줍니다. 적당히 섞였다 싶으면 손으로 반죽을 치대줍니다. 저번 강력분보다 확실히 뭔가 잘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비닐에 밀봉해서 30분 동안 숙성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글루틴이 고루 분포돼서 밀대로 밀기 쉬워진대요. 제면기에 넣고 얇게 밀어줍니다. 표면에 밀가루를 뿌려주고요. 면을 뽑아주면 이게 바로 페투치네 면입니다. 이건 파르미지 레지아노 치즈입니다. 강판에 갈아서 넉넉히 준비해줍니다. 세계적인 미식 유튜버 마크 윈스의 일베로 알프레도 레스토랑 영상을 보니 버터를 접시 바닥에 꾹꾹 눌러주더라고요. 오리지널 레시피 그대로 버터를 사정없이 눌러줍니다. 소금 농도는 2% 정도로 맞춰주세요. 생면은 금방 익어서 2분 내로 삶아줍니다. 다 익은 면을 접시에 담아주고 면수 한 국자 정도 넣어줍니다. 치즈를 면 위에 뿌려주고 포크와 수저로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페투치네 알프레도 완성입니다. 아, 진짜 너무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요. 그럼 오늘도 끝!